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힘차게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어, 순수 이성 비판으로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어, 도덕적 심판론을 내세웠습니다. 도덕적 심판론. 이 내용이 뭐냐면 이 세상에서는 정의가 달성되지 않기 때문에 내세에서 신에 의한 심판이 요청된다. 이런 것을 이제 도덕적 심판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심판이 필요하다는 거죠. 신에 의한. 그래서 그가 말한 내세에서의 심판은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도덕, 그러니까 철학적 사유에 의한 결과인데 이 세상에서는 정의가 실현되지 않기 때문에 내세에서 신에 의한 심판을 통해서 정의 구현이 필요하다. 철학적 사유예요. 철학적 사유에 의한, 그래서 도덕적 심판론을 내세웠는데, 그래서 칸트의 도덕적 심판론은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그런 심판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신을 하나님이라고 부른 것도 아니지만 철학적 사유의 결과인 것은 맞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서 정의가 달성되지 않기 때문에 내세에서 심판에 의해, 신의 심판에 의해서 정의 구현이 필요하다는 그 측면은 참 매우 정확하게 지적한 면이 있습니다. 칸트가 도덕적 심판에서 말한 것처럼 이 세상에서는 외형적으로 보기엔 정의가 구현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어느 신문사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성인 천 명인가를 대상인가로 설문을 했는데 칠십 퍼센트인가 팔십 퍼센트인가 아마 팔십 몇 퍼센트였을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정직하게 살아서는 손해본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사람들의 열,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이 뭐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물론 대다수의 서민들은 다 열심히 땀 흘리며 정직하게 살아가지만, 근데 그렇게 살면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살면 손해본다고. 물론 보편적으로 열심히 성실하게 사는 것이 참 중요하고 중요한 덕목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사는 사람들 대부분의 삶 속에도 뭐예요? 이렇게 사는 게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때론 여러분, 돈과 빽이 인간의 열심, 성실, 능력을 훨씬 초월해서 일한다는 것을 너무나 많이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며칠 전에 대구에서 뭐 재판했던 배수였던 사람이 양심을 풀고 상대측 변호사에게 방화를 해가지고 일곱 명인가가 죽었잖아요. 본인을 비상해서, 이, 저 포함해서. 예, 내용을 보니까 아파트가 건축하는, 아니, 어느 시행사가 하는 그 재건축에 돈을 투자했다가 시행사가 이제 뭐 투자금도 안 주고 그러니까 재판을 걸었는데 결국 패소를 해서 상대편 시행사 측 변호사에게 양심을 품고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는데, 제가 그 소식을 듣고 내막을 잘 모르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행사가 아마 돈이 많으니까 에이스급의 변호사를 고용했을 것이고, 좀 시행사가 아무래도 라인도 많고 돈도 많을 거니까 재판 관계자들에게 뒷작업을 했다면 뭐 시행사에게 훨씬 유리한 결과가 나왔을 것이고, 전재산을 날리고 너무나 무력한 자기의 처지에 한이 맺힌 사람이 사고를 쳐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물론 저의 추측이죠. 추측이고 저의 사견일 뿐입니다만은, 근데 제가 저희 어머니 파산 면책을 해봐서도 알고, 그리고 주위에 법조계에 떠드는 얘기들 들어보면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 재판을 이기기 위해서 일억을 쓰면 그 일억을 재판 관계자 모두가 골고루 나누어 가진대요. 뭐 판사, 검사 다 관계자. 왜냐하면 그래야 어떤 이상한 판결이 나와도 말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어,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말이 저희 어머니 파산 면책을 해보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간단해요. 돈을 많이 쓰고 변호사를 쓰면 법률 서비스가 훨씬 쉽고 좋은 결과가 훨씬 빠르게 나옵니다. 그걸 내가 너무 여실하게 느꼈습니다. 제가 고생을 해봐서. 그래서 뭐 여기 오늘 뭐 법조계도 말하지만 종교계도 이루 말할 수 없이 여러분 비프했다고 말을 하지 않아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어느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옆에 분들이 하는 얘기를 기동량으로 들었는데, 그 당시 부산에 있을 때인데, 여러분 부산의 유명한 그 범어사 사찰의 권리금이 그 당시로 오억이었고 불국사 주지 스님의 권리금은 삼십억이었다고 옆에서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그럴까 싶었지만 여러분 내막을 들어보면 그보다 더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도 사실 만만치 않죠. 돈과 권력이 끼는 곳이면 수많은 불법과 어두운 일들이 자양되어 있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교자가 이런 세상을 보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 삼 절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내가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져 하였으니. 여러분 삼 절에 뭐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했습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십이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들은 악인인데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그런데 여러분 십삼 절 십사 절은 어떻게 해요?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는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썼던 이 의인이었던 시편 기자는 뭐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 고난을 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시험이 됐겠어요? 악인들은 이렇게 잘 사는데 의인들은 이렇게 고난을 받고 있으니, 그게 그래서 뭐예요? 내가 미끄러질 뻔했다. 실족할 뻔했다. 여러분 시편 칠십사 편이 유명한 아사벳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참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주보에도 적었지만 예를 들면 여러분 육이오 전쟁을 일으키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었고 나라를, 온 나라를, 온 이, 이 전 나라를 그렇게 비탄에 빠뜨렸던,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삼 대를 이어서 북한을 통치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굶어 죽게 하고 지금도 비참한 가난과 폭압 속에서 살게 하는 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부자는 지금도 떵떵거리면서 살다고 있어요. 여러분, 그들이 죽을 때 여러분 어떻게 했나요? 막 그 김일성이 죽었다고 할 때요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막 뭐 하늘에서 참새가 가다가 막 울고 떨어져서 막 수없이 죽고, 지금도 여러분 그 금수산 궁전인가 어디에 김일성 시신을 보여놓고 어? 불멸의 영웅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김일성 수령은 영원히 살아계신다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지금도 추앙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강제때로 수많은 백성들을 죽고 죽이고 권력을 잡았던 우리 전두환 전 대통령은 일생 동안 호의호식하면서 나는 이십구만 원밖에 없어요 하지만 늘 골프를 쳤던 그런, 죽을 때까지도 아무런 고통을 당하지 않고 그 자손들은 지금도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팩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편 기자의 고백이 틀린 게 아닌 거예요. 악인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 얼마나 기가 찬 얘기야. 악인은 더욱 평안하. 봐봐. 의인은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악인은 더욱 재산이 불어나. 뭐라고 했어요? 여기 보니까 사절에 보니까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어, 미치는 거예요. 죽을 때에도 어, 이놈이 죽을 때에도 고통스럽게 죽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너무 평안하게 죽어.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사람들을 얘기했지만 실제 내막을 빼러가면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일제의 나라를 팔아먹였던 을사오적과 매국노 이완용의 그 후손들이 지금도 그 친일에서 모은 재산을 가지고 후 자사손손 너무너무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한독립에서 전 재산을 바쳤던 사람들, 그 후손들은 멸문지화를 당하거나 아니면 정부가 주는 그 쥐꼬리만한 기초연금 받아먹고 가난하고 비참하게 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친일하면, 친일하면 후손이 만대의 부귀영화를 누리고 독립운동하면 삼 대가 망한다는 말을까지 나왔겠어요. 민족의 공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자주독립을 한 게 아니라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독립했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힘이 없으니까 민족의 공의도 달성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공의가 달성되지 않냐? 나라가 힘이 없어서 자주독립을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은 사실 정의도 어쩌면 힘이 있어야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돈과 권력 힘에 의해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고 그것이 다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또 그게 현실에선 맞아 보여요. 오늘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험에 드는 거예요. 내가 미끄러질 뻔했다. 십삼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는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내가 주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그렇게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청결하게 하고 정직하게 했는데, 근데 십사 절에 뭐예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분명 이 땅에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아직도 그래서 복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 이만 명이 넘는 선교사들, 수만 명의 목회자들, 그리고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의 소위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도 있고 가라지 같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묵묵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붙잡아 주고 있는데, 마음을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악인들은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거룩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는 시편 기자는 종일 재난을 당하고 징벌을 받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게 성경의 욥이 아닙니까? 욥. 여러분, 의로운 욥, 얼마나 의로운, 성경에서 그 세 명을 지칭한 그 중에 한 사람 의로운 욥이 사단의 시험을 통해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자식도 죽고 재산도 다 날아가고 몸은 그야말로 정말 온몸에 질병이 생긴. 여러분, 제가 일을 하다가 우리 건물주들이 이 뭐야 이 세입자들의 이 월세를 받아서 먹으면서 평안하게 사는 걸 보면서 참 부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뭐라고? 예, 그들이 꼭 악인은 아니더라도 뭐 신실한 그리스도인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참 잘 먹고 잘 살 때 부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여러분, 내가 어쩌면 이를 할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도다. 이게 뭐냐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이유입니까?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고민해 보니까 너무 고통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유를 생각해 보면 욥이 왜 힘들었어요? 내가 왜 고난을 당해야지? 악인들은 이렇게 횡행한데, 형통한데 왜 의인들은, 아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려고 했던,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나는 왜 이렇지? 그 이유를 알려고 하니까 너무 고통이 되었다는 거예요. 악인은 잘 먹고 잘 살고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받는 현실을 알려고 하니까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에서 어, 김일성, 김정일 정권은 잘 먹고 잘 살고 있지만 수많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지금도 수용소에 끌려가서 짐승처럼 고난을 받다가 순교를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을 폭압하고 핵 하나 붙들고 정권을 유지하는 악한 정권의 사람들의 여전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여러분, 이 남쪽 이 땅에도 그런 불의한 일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뭐예요? 시편 기자가 그 이유를 알려 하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내 삶의 고통의 이유를 알려고 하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십칠 절에 여러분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네, 십칠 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가 그 이유를 알려고 고민을 해도 너무 고통이 되는데 언제 깨달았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소가 어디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잖아요. 뭐 장소적으로는 성전이 되기도 하지만 오늘날로 신학적인 표현, 정확한 쉬운 표현으로 바꾸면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가 보니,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 보니 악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니까 영적인 눈이 열리고 뭐예요? 이 영적인 세계가 보여졌다는 거예요. 악인들의 최후와 의인들의 영원한 영광이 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그 고통이 깨달, 이 고통의 이유가 저절로 해석이 된 거죠. 그렇게 고통스러웠는데 언제 그 고통이 끝, 고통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뜻이 보였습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갈 때에 영적인 비밀이 깨달아졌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깨달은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 최후가 무엇인가? 그것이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죠. 여러분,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파멸에 던지리 그들이 어찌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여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라. 여러분, 표현이 뭐예요? 미끄러운 곳에 파멸에 던지고 갑자기 전멸하고. 여러분, 사람이 꿈을 깨면 그 꿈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느끼는 것처럼 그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형통과 부귀영화가 뭐야? 꿈을 깬 것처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걸 뭐예요? 그들의 악인들의 최후의 심판을, 이 그 운명을 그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 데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표현은 물론 하나님의 이 땅에서 심판도 있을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뭐예요? 여러분, 칸트가 말했던 내세에서의 심판, 기독교의 심판은 아니지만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지옥의 형벌인 것이죠. 여러분, 구약에서는 이 지옥을 음부 스올이라 불렀고 예수님은 지옥이라고 불렀는데, 여러분, 신약에서는 지옥이라는 용어를 정확히 열두 번 사용합니다. 열두 번 사용하는데 열한 번을 누가 썼냐? 예수님이 썼어요. 그러니까 신약에서 지옥 얘기는 누가 다 했냐면 예수님이 다 한 거예요. 예수님이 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별로 얘기 안 했어요. 예수님이 다 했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천국보다 지옥 얘기를 훨씬 많이 했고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일이 재림과 최후 심판, 종말에 관한 비유들입니다. 예수님은 지옥을 영원한 형벌의 장소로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마태복음 십팔 장 팔, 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구 절. 마태복음 십팔 장 팔, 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십구 페이지. 마태복음 십팔 장 팔, 구 절. 신약성경, 신약성경 이십구 페이지. 예, 마태복음 십팔 장 팔, 구 절 찾았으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으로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한번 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우리 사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삼 절부터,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사십구 절까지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묘사한 지옥의 형벌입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했어요? 지옥을 영원한 꺼지지 않는 불로 얘기하고, 그곳에 갈 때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자주 오죠. 그, 그곳에 가는 사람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너무나 끔찍한 것이기 때문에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기 때문에 손을 찍어버리고 눈을 뽑아낼지라도 지옥에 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범죄하게 하는 그것을 그렇게 잘라내라는 거죠. 너를 망하게 하고 범죄하는 것을 정말 눈을 뽑아내고 손을 잘라내는 그런 심정으로 잘라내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서라도 지옥에 가지 않는 게 훨 낫다는 거죠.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만큼 지옥에서는 절대로 가서는 안 된다고 주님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시편 기자가 언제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의인들의 고난을 보고 그렇게 시험 들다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영적인 눈이 열리고 이걸 깨달으니까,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결하게 되는 것이 인간적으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영적으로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는 고통스럽고 악인의 형통함에 시험들 수는 있으나 그러나 영적으로는 너무나 영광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들어갈 천국의 영광은 지금의 고난과 비교할 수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했고, 여러분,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도 한번 찾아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 우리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한번 찾았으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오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 받는 잠시 환난에 경한 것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잠시 받는 환난이 영원한 영광을 이루는 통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영원, 크고 중요한 영원한 영광의 것을 이룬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런 영적인 시각이 열리고 믿음을 갖게 될 때 뭐예요? 이 악인이 형통한 것 같고 의인이 고난을 받는 이 불우한 현실 속을 이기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그 이유를 알라니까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악인들의 종말을 깨닫고 의인들의 영광을 깨달으니까 여러분, 그 뒤에 오늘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아, 여러분, 우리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시편 칠십삼 편 한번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의인, 악인들의 최후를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은혜를 깨달아 그러니까 이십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라. 여러분, 이십이 절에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시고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고 후에는 영광으로 영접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여러분, 시편 기자가 뭘 깨달았냐면, 아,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지 않았으면 나도 이 악인들처럼 이렇게 짐승처럼 되었겠구나. 그러니까 다 이 순간의 부귀영화에 눈이 취해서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어디 갈지도 모르는 그야말로 정말 짐승 같은 사람이 되었을, 우매무지한 사람이었을 것인데, 근데 뭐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드시고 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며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아, 주님의 그 교훈으로 나의 오른손을 붙들고 나를 인도하며 후에는 영광으로, 영원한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는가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러니까 뭐야, 이 사실을 깨달으니까 이십육 절부터 이 이십오 절부터 이 찬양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번 읽어보겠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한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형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내용에서 보면 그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악인의 종말을 깨닫고 그 악인들과 같이 내가 우매하여서 짐승같이 될 수 있었지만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어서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할, 영국의 영원한 영광으로 영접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니까 이십오 절부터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늘에선 주밖에 누가 내게 있으며 땅에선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라. 여러분, 우리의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영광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영, 마음의 반석이요 분깃이 되시잖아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십칠 절에 주를 멀리하는 사람은 다 망하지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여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복입니까? 여러분, 십칠 절에 분명하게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악인의 종말을 깨닫고 영적인 비밀을 깨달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늘 우리 가운데 이십사 시간 임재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께로 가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주파수가 맞춰지지 않으면 영적인 이 비밀이 보이지 않는, 아니 너무나 잘 알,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 같으나 마음으로 느껴지지 않고 믿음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이십이 절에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 같으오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우리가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악인들처럼. 그런데 근데 반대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게 되면 이런 영적인 비밀을 깨닫게 되고, 아, 나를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고 영원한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는구나. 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할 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이것이 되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그곳에 계시지만 지금 이곳에 계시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사는 사람이 영적인 눈이 열리고 여러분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달으며 지옥의 심판의 두려움을 느끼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부귀영화가 진정한 복이 아니라 여러분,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는 그 영혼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그러므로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늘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이 되어서 여러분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 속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